시청자의 대본으로 영상을 만들어드리는 G식백과 대본 이벤트 쥐손을 찾아라. 무려 구십이 통의 메일이 도착했고요. G식백과 대본 적합성을 최우선으로 심사했습니다. Hack and slash, 자르고 썬다는 뜻이지요. 일단 최종 보스 하나 정해두고 넌 언젠가 내가 조지고 만다는 그 하나의 일념을 가지고 끊임없이 썰고 자르다가 칼이 무디면 칼 바꾸고 마왕 꿀밤이 아프면 갑바 바꾸고 하는 식으로 성장을 해서 엔딩을 보는 그런 장르의 알피지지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즐길만한 hack and slash 게임이 뭐가 있을까요? 디아블로쓰리 불지옥 난이도와 경매장으로 크게 데이고 확장팩에서 환골탈태했지만 이미 나온지 칠 년이 다 된 게임 ladder 리셋에 조금만 바뀌어서 나오지요. 디아블로투 최근 아시아 서버에서 일주일 이상 접속 불가능해졌다가 고쳤다고 들어가 보니 이제는 아예 서버 자체를 줄여서 대기열 생기는 갓겜 되었지요. 디아블로 이모탈이요. 폰이 없지요. 한국의 자존심 로스트아크 quarter view의 시점과 호쾌한 타격감으로 아재들의 기대를 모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hack and slash와는 거리가 있는 엠엠오알피지였습니다. 이렇게 아재들의 자르고 썰고 싶어하는 그 욕구를 채워주고 싶어하는 게임이 곧 나옵니다. 뉴질랜드 디아블로라 불리는 게임 패스 오브 엑자일 한글화돼서 우리나라에 공식 런칭된답니다. 자, 그럼 패스 오브 엑자일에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이 게임의 운영적인 면을 한번 봅시다. 이 게임 자체가 처음에 디아블로투의 모드를 제작하던 친구들이 야, 우리도 재밌게 즐기만한 하드코어 hack and slash 게임을 한번 만들어보자 하면서 만들게 된 것이 시초라고 해요. 우리가 좋아하는 너드 감성의 친구들이 만든 게임이다 이 말이지. 이런 너드 감성은 게임 운영면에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표현됩니다. 흔히 hack and slash 게임에서 자주 쓰이는 기간 한정 리셋 운영이지요. 게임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대신 그 리그에서만 쓰일 수 있는 특수한 아이템이나 혜택을 받고 게임을 즐기는 시스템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토끼 건규가 양산되는 hack and slash 게임의 특성상 게임 리셋에 인센티브를 주는 것이지요. 피오이에서는 이 시스템을 좀 더 다듬어진 모습을 보여줘요. 단순히 게임에 아이템이나 혜택이 추가되는 것이 아닌 컨텐츠를 하나 새로 넣어버립니다. 몹이 우글우글한 광산을 탐험해서 아이템을 캔다든가 몇백 년 전에 있었던 유적을 타임 포탈 타고 넘어가서 길을 연결하고 현재 시간의 유적으로 돌아와 아이템을 얻기도 하고 필드의 몬스터를 약화시키고 포켓몬 마냥 포획하여 아이템 제작의 소재로 사용하는 등 꾸준히 새로운 방식으로 아이템을 파밍하게 하려는 재미를 주려고 합니다. 나 pay to win이 뭐냐? 아니다. 돈을 내면 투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이긴다. 즉 이기기 위해 돈을 내지 않는다는 거지요. 무료로 플레이를 제공하는 게임이다 보니 게임의 유료 아이템을 이용한 부분 유료화 과금을 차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무료 아이템에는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주는 아이템은 아예 완전 없어요. 대부분의 유료 아이템이 장비 스킬의 이펙트를 바꿔주는 스킨과 애완동물 정도입니다. 실제로 게임에 영향을 줄 법하다고 볼 수 있는 유료 상품이 아이템 보관함인데, 보관함도 단순히 한 줄 띵 늘려주는 게 아니라 화폐로 쓰이는 크래프팅 아이템, 지도 아이템, 심지어 유니크 아이템 창고나 제작사에서 자체 운영하는 경매장 사이트에 쉽게 링크할 수 있는 기능들 가진 창고 등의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보관함은 게임 외적인 거래나 아이템 수납에 영향을 줄 뿐 사냥과 파밍에 있어서는 절대 영향이 가지 않는 상품들이죠. 게다가 주기적으로 아이템별로 할인 이벤트를 하기에 개이득의 쾌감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패스오브엑자일 공식 홈페이지의 포럼에서는 유저들이 끊임없이 밸런스 토론을 하고 제작사는 이를 통해 들은 피드백을 끊임없이 다음 패치에 적용합니다. 실제로 어떤 패치 노트에서는 여러분들이 건의했던 아이템 드랍률은 이상이 없었지만 그냥 두 배로 늘렸어요 같은 대인배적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었죠. 앞서 말했던 리그 컨텐츠도 제작사의 의도와는 다른 노잼 리그도 있긴 하지만 최대한 큰 틀 안에서 들은 피드백들을 활용하여 패치 노트로 보완하려고 하고, 평가가 좋은 리그 컨텐츠는 다음 리그에 간략화하여 상설 컨텐츠가 되기도 하죠. 그 와중에 대형 스토리 업데이트나 스킬 개수나 노드의 자잘한 밸런스 패치, 새 스킬 추가 등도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 물론 온라인 게임이 꾸준한 피드백과 반영이 수반되어야 흥하는 장르이지만 이 게임 회사는 확실히 너드끼가 있어서 니네가 우리 게임을 욕하지 않게 해주겠어! 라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줘서 플러스 점수가 붙게 됩니다. 물론 이 게임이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앞서 말했듯 이 영상 하나로 게임의 시스템을 설명 못할 만큼 방대한 데다가 캐릭터 육성에 관한 글을 보면 준 논문급의 공부가 필요하기도 한 하드코어 게임입니다. 리그에 따른 파밍의 난이도와 재미의 편차가 극과 극인 점, 전 클래스 공용 스킬들인지라 효율적인 스킬 디자인을 하다보면 클래스 특색이 많이 없기도 하고 캐시템을 사용한 스킨이 아니면 캐릭터들의 장비룩이 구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게이머들에게 즐길 수 있는 좋은 게임이 늘어난다는 것은 그야말로 좋은 일이겠죠. 유월에 한글로 출시되는 하드코어 hack and slash 게임 패스오브엑자일, 한국 서비스 담당이 포카카오라는 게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G식백과.
자, 근데 이번 이벤트 지원해주신 광고주님 기억나시지요? 원 플러스 원 광고요. 이게 또 광고주님 나와주세요. 블록버스터 피씨게임을 방불케 하는 놀라우리만치 거대한 스케일의 화려한 쓰리디 모바일 알피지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지금까지 모바일 알피지의 스토리는 스킵하기 바빴습니다. 근데 달라요. 레그전은 달라요. 무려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로 상받았던 폴 씨알 몽크라는 네임드 작가가 스토리 썼거든. 그뿐이야. 위쳐쓰리 성우진들이 대거 참여한 full voice casting을 자랑한다규. 수집 가능한 캐릭터가 삼백 종 이상, 모두가 고유한 모션 캡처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있지. 게다가 디테일하고 커스터마이징까지 가능. 이 모든 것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런칭 기념 특별 토너먼트 중인데다가 G식백과 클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바로 다운로드 하세요. 지금 신규 유저로 접속하면 그것을 받게 됩니다. 오만 실버와 무료 에픽 챔피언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신화 무슨 생각 들어요? 가수 신화 말고 myth, 단군 신화 할 때 그 신화. 케케묵고 나랑 전혀 관련 없다 싶지요? 솔직한 말로 그래요. 하다못해 손흥민 하이라이트 모아놓은 동영상 제목도 손흥민 레전드지 손흥민 myth가 아니잖아. 근데 오늘은 그 신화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자, 갑자기 신화 이야기하니까 붕 뜨지요. 게임 채널이니까 신화와 관련된 게임 이야기 할 겁니다. 근데 이러면 또 너무 쉽지요. 바로 떠오르지요. 이천십팔 년 최다 고티에 빛나는 갓오브워입니다. 아니 갓오브워 리뷰만 유튜브에 수백 개인데 왜 갑자기 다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 색다르게 접근해 보겠습니다. 방금 그 케케묵은 신화가 이십일 세기에도 게임이라는 장르로 전승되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시간을 한참 뒤로 돌려서 그리스 시대로 가볼게요. 이 그리스 시대의 가장 중요한 행사였고 그리스 시민이라면 참여가 권리이자 의무인 행사가 있었어요. 바로 비극 공연 관람입니다. 아니 비극을 보는 게 권리인 건 알겠는데 왜 의무야? 무조건 관람시켜서 뭐 생각이라도 주입시키겠다는 거야? 어렵지만 반 정도는 맞는 말이에요. 비극 작가들이 그 당시의 시대정신, 사회현상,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생각 등등을 비극에 담아서 공연했어요. 생각해봐. 그 당시에 티비가 있겠어? 라디오가 있겠어? 하다못해 국가의 개념도 희박할 때라 법이라는 것도 지금처럼 성문화되질 않았어요. 그런 시대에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 이런 거 전하는 비극 공연이 짱이었던 거야. 자, 신화 이야기에서 그리스 비극까지 왔습니다. 그리스 비극의 주요 소재가 신화라서 그래요. 일리아드, 오디세이아 읽진 않았지만 한 번쯤 들어보긴 하셨죠? 이 신화에서 모티프를 따와서 비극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파트 등장합니다. 중요한 건 신화를 그대로 공연한 게 아니라 모티프만 따오기도 하고 그냥 지나가는 부분을 강조하기도 하고 등장인물 성격을 바꾸기도 하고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비극을 만들었어요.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신화가 윗세대에서 아랫세대로 이어져 오긴 하는데 이게 그대로 전승되는 게 아니라 그 시대에 맞는 시대정신을 내포하면서 전승된다는 거예요.
아니, 그건 그리스 시대나 그런 거지 왜 지금 와서 말함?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은 곳에서 신화의 흔적은 나타나요. 출생의 비밀, 배다른 형제, 갑작스러운 병. 이거 보면 뭐가 떠오르세요? 한국 드라마? 그 전에 신화예요. 이거 전부 거의 이천 년 전에 신화에서 썼던 건데 아직도 한국 드라마에서 쓰이는 거야. 왜 아직도 쓰이냐? 당연해요. 재밌으니까. 자, 먼 길 돌아왔습니다. 이제 다시 갓오브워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방금 신화가 시대정신과 문제의식을 가지고 재미있는 방식으로 전승된다고 이야기했어요. 이 신화, 종이가 발달하지 않은 시대에는 공연으로, 그 이후에는 책으로, 티비와 인터넷이 발달하자 드라마와 영화로 꾸준히 이어져 왔어요. 근데 이게 게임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갓오브워가 그 대표적인 예죠. 시대정신 같은 무거운 건 둘째 치더라도 그리스 신화부터 북유럽 신화까지 망라하면서 쉽고도 재밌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갓오브워의 성공은 게임이 이 시대의 훌륭한 문화 매개체라는 증거입니다. 게임이 마약만큼 사회에 해가 되는 게 아니라 거창하게 말하면 예술로서 문화 컨텐츠로서 아주 좋은 장르라는 겁니다. 이 신화가 게임에서 먹히는 거 보면 사이즈 나오지요. 굳이 신화까지 안 가더라도 레이트 시프트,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등의 스토리 게임은 인터랙티브 무비의 완성형처럼 보입니다. 예술가와 관람객이 상호 소통하며 같이 만들어가는 작품이 좋은 예술 작품인 건 뭐 너무 말 안 해도 뻔하지요. 그럼 바로 옆나라 중국과 일본 봅시다. 토탈 워만 봐도 쇼군이 있고 이제 곧 삼국지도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임진록 투 플러스가 거의 마지막 우리나라와 관련된 게임이야. 아닌 말로 우리도 단군 신화로 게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럼 하다못해 개천절이랑 현충일 헷갈리는 사람들은 없을 거예요. 게임만 하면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막 고조선 건국하고 한나라랑 싸우고 막 이러는 거야. 퀘스트로는 고인돌 만들기 뭐 이런 거 하고. 그러면 한국사 필수 과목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역사 너무 잘할 수 있어요. 홍익인간이라는 개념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게임이란 훌륭한 전달 방식이 있는데 왜 그걸 교과서에 한정시키냐는 거야. 여기에 아까 중요한 부분이 시대정신, 문제의식 들어가면 더더욱 좋겠죠. 자, 아무튼 이런 게임이 있으면, 그리고 재미있으면 우리나라 역사에 녹아 들어가 있는 정신, 역사 이런 중요한 개념들 너무 잘할 수 있고 우리나라를 전 세계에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수단도 될 수 있어요. 이런 게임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국가는 지원은 못해줄 망정 지금처럼 방해는 하면 안 됩니다. 게임 회사들은 게임을 수익성이 있는 대중예술 작품이라고 생각해줬으면 해요. 우리 같은 겜돌이들은 재밌으면 돈 주고 정품 사서 쓰면 됩니다. 오늘 주제 좀 거창했지만 결론은 이거예요. 게임은 오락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런 게임이 한국에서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입니다. 조성주가 스타투에서, 페이커가 롤에서 세계를 호령하는 나라에서 게임은 좋은 세계화의 수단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답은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입니다.